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고.
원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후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다음 타자는 터커 선수입니다. 시즌 초구 갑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1사 주자 1루
3번 타자 지명 타자.
뛰어나고 갖다 맞췄는데 중견수 잡았습니다.
4번 타자 포수 양의지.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 센터 쪽으로 높게 띄웠는데 중견수 갑니다. 워닝 트랙 앞에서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7회 말로 갑니다. 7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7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때렸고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 성공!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고 있어요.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3번 타자 1루수 오재일.
득점권 상황에서 오재일 선수입니다. 4구째 4구 때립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 앞선 주자 쪽 3루에서 세이프 김재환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좌익수.
3구 기다립니다. 공 3개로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멀어 보이죠?
양팀 점수 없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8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
기아 풀카운트 승부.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합니다. 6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황.
2구째 2구 때립니다.
박건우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1사 주자 1루 타수
7번 타자 1루수 정성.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변화구 타격! 1루수가 잡아서 1루 쪽으로 득점권 상황에서 이종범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이종.
2구째 오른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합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교대. 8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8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밀어친 타구. 우익수 이동합니다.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1사 주자 1루. 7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시즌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앞주자 쪽 3루에서 세이프.
8번 타자
1사의 주자는 2명. 에서 등번호 83번 선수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투수 전상현.
마운드는 이제 전상현 선수입니다.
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타자 쳤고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9번 타자 3루수
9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2구째 받아쳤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두산 베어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1대0.
1번 타자 우익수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철저하게 적극적인 공격을 하고 있어요.
2루자 홈인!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
2번 타자
센터 쪽으로 갑니다. 2루수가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9번
1-1 카운트. 왼쪽 밀었습니다. 3루간 빠져나갑니다. 2루 송구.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2루수 안치홍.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안치홍 선수입니다.
두산 베어스 투수
바꾸네요.
마운드에는 정재훈 선수입니다.
교체입니다. 투수 정재훈.
초구 갑니다. 잡아당겼고 3루수 2루 쪽으로 2루에서 아웃 1루. 이렇게 아웃카운트 두 개가 한 번에 잡혔습니다.
상당히 세련되게 수비를 연결시켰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초구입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2루로 1루에서 멈춥니다.
3번 타자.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지명 타자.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즈.
결국은 연타를 만들어내면서 득점을 올렸어요. 이렇게 되면 분위기가 더 살아날 수 있습니다.
4번 타자.
추가 득점 찬스의 기아 타이거즈.
포수 양의지.
2구째 우중간 쪽 갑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4번 타자 투런 홈런 양의지. 기아 타이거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5번 타자 좌익수 나지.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4구 스윙 삼진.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로 갑니다. 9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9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초구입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될 듯. 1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4번 타자 좌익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 초구 보겠습니다. 때려냅니다. 센터 쪽에 안타. 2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5번 타자 포수 기아 타이거즈
득점권 양의지 선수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투수 교체입니다.
기아의 세 번째 투수 조규진 선수입니다.
투수 조규진.
4구째 4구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홈으로 성공! 김원섭이 처리합니다.
6번 타자.
타석에는 김태균 선수입니다. 초구 잘 갖다 맞춰 하군데 김원섭이 처리하면서 3아웃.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